대한민국 10대 명품섬 대난지도, 해상 관광도시로 도약하는 대난지도 수도권 투자자들 관심 폭증. 하와이, 발리, 제주도가 부럽지 않은 섬. 제2의 제주도. 서해안의 유일하게 맑은 바닷물. 서해의 동해라 불리우며 금모래 백사장이 환상적인 그 외 몽돌해변 갯벌 체험, 트레킹, 캠핑, 전천후 체험마을, 난초, 지초가 많아서 난지섬이라 불리우며 특히 난지섬 백미는 형용할 수 없는 아름다운 낙조. 난지섬 둘레길 9.8km의 숲길, 산속길, 금모래길, 갈대숲길을 조성. 대난지도 소난지도 400m 길이의 연도교 2021년 7월 개통. 대난지도 국내 최장 4.6km 해상 케이블카 건설 2024년 완공. 국내 3대 해수욕장 대천, 해운대, 그리고 대난지도. 분양현장에서 바닷가 도보 3분, 해상 케이블카 도보 3분. 대난지도의 마지막 남은 전원주택 부지. 이제 더 이상의 전원주택 부지는 없습니다. 수도권 1시간 30분 거리에 발리, 제주도 같은 명품 해양공원이 내 집 앞 정원이 될 기회. 지금 바로 선점하십시오.
최근 들어 당진시 석문면 일대 추진되고 있는 관광사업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국내 최장 해상 케이블카 건설이 추진되고 있는가 하면 난지섬 연도교 공사가 한창인데요. 교량공사는 공정률 90%, 7월 개통을 목표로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대난지도에는 해상 케이블카 건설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출발지는 농어촌공사가 관리하고 있는 도비도로 대난지도 해수욕장까지 이어집니다. 해상 케이블카 길이는 4.6km로 국내에서 가장 긴 규모입니다. 이르면 2024년 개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도비도와 난지도 등 당진 석문면 일대를 중심으로 개발 기대감이 높아지면서 난지도 관광지 내 토지 분양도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2010년 매각이 시작된 뒤 9년 동안 팔리지 않았던 바닷가 앞 상가용 토지가 불과 석 달 사이에 모두 팔려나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바다를 조망하는 전원주택 부지는 이제 찾아볼 수 없습니다. 마지막 남은 전원주택 부지에는 한옥마을이 들어설 예정이며 그 부지도 이미 분양 전에 4개가 팔려나갔습니다. 국내 10대 명품섬 대난지도, 국내 3대 해수욕장 대난지도, 제2의 제주도, 서해안의 동해, 수식어가 말해주듯이 당진 해양관광산업이 탄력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상 타입캐스트 TV 다보나 기자였습니다.
명품섬 대난지도 한옥마을을 분양합니다. 친환경 소재로만 지은 건강한 주택 한옥. 분양자 개개인의 맞춤 설계로 나만의 집 구현. 수벽채로 단면을 잡았습니다. 전통과 현대식 건축의 만남. 자연과 동화되는 아름답고 건강한 주택 한옥. 총 14채 중 이미 4채는 연예인 장땡나 부내 4분이 이미 분양을 받으셨습니다. 남은 10채의 한옥은 특별한 몇 분만을 위해 준비하였습니다. 대난지도 한옥마을에 VIP이신 10분만을 초대합니다. 지금 신청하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지금 바로 신청하세요. 분양문의 010-8997-8966, 분양문의 010-8997-8966.